당신도 언젠가 지옥을 맛볼 수 있다. 헬더 퀴즈쇼 오늘의 게스트 미디어스쿨 학생회장 박준하님, 부학생회장 김성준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미디어스쿨 제6대 학생회 헤르츠 학생회장 맡고 있는
헬더 퀴즈 시작합니다! 준하 씨, 성주 씨.
네.
미디어스쿨 학생으로서 TV 예능 프로그램 좋아하십니까?
좋아합니다.
어떤 프로그램 좋아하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저는 무한도전이랑 1박 2일, 런닝맨 좋아합니다.
그럼 성주 씨는 뭐 좋아하시는 연예인이라든지 MC가 있을까요?
저는 뭐 유재석님이나 강호동님 좋아합니다.
그러면 나영석 PD님과 유재석님 두 분 다 좋아하시는 걸로 생각을 하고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유재석님이 MC를 맡고 있는 유퀴즈, 그리고 나영석 PD님의 유튜브 콘텐츠인 나영석의 나불나불, 이 중에 작품성이 가장 떨어지는 토크쇼를 골라주세요.
저는 나영석의 나불나불 하겠습니다.
저도 나영석의 나불나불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나영석 PD님께서 유튜브 시장으로 들어온 게 감이 굉장히 없는, 트렌드에 민감하지 못한 뒤처지는 PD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을까요?
아니요, 그거는 아니고요. 일단 유튜브 시장에
자, 잘 알겠습니다. 둘 중에 하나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디미콘 vs 언방.
저는 언방 하겠습니다. 제가 언방 전공이라서 언방 하겠습니다.
저는 디미콘 하겠습니다.
네, 그냥 한번 여쭤봤습니다.
그럼 이제 미디어스쿨 학생회장단으로서 미디어스쿨에 대한 모든 것이 빠삭하다고 알면 될까요?
뭐 100% 다 안다고는 확신할 수 없지만 그래도 학생회를 준비하면서 저랑 이제 부학생회장님이랑 여러 가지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미디어스쿨에 관해서. 그래서 좀 많이 알고 있다고.
공부를 많이 했다고 하시는 거를 잘 인지를 하고, 다음 중 미디어스쿨 로고 중 옳은 로고를 골라주세요!
3번 하겠습니다.
정답은 4번이었습니다. 제가 알기로 헤르츠 로고의 색상은 정확히 알고 계시는데, 색상 코드까지 알고 계시는데 미디어스쿨 로고 색상은 잘 모르시는군요. 어떤 걸 더 중요시 여기는지 잘 알겠습니다. 이번엔 조금 분위기를 환기시켜서 회장단님의 취향, 자기만의 생각을 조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대한민국에서 걸출한 인물들이 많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혹시 어떤 분 딱 생각나시는 분이 한 분 있을까요? 그냥 지금 생각하는.
요즘 유명하신 분은 누구 있나요?
전 개인적으로 김민재 선수 좋아합니다.
김민재 선수. 훌륭하시죠.
김민재 선수는 지금 경기를 출전 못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잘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 중 월클라인에서 빠져야 될 사람을 골라주세요.
3번 봉준호 감독님 하겠습니다.
정말 미디어인으로서 가장 존경하는 인물이 봉준호 감독님이라고 해도 모자랄 판에, 그럼 기생충은
이게 이유가 있습니다. 이유가 있는데 봉준호 감독
굉장히 작품성이 떨어진다.
아니, 기생충 저도 상당히 재밌게 봤습니다. 상당히 재밌게 봤고 칸 영화제에서 이제 감독상도 수상하시고 또 훌륭한 작품이라서.
넘어가겠습니다.
다섯 번째 퀴즈 드리겠습니다. 해당 질문은 준하 씨만 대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언방 주전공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뉴스 작성 기초 혹시 수강하셨나요?
아, 수강했습니다.
다음 중 한 명에게 뉴스 작성 기초 수업을 들어야 한다면 어떤 교수님에게 드리시겠습니까?
저는 시문 교수님 하겠습니다. 시문 교수님.
네, 설명은 따로 듣지 않겠습니다.
아니, 다 네 분 다 좋으신 교수님이에요.
이번엔 김성주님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지금 성주 씨가 듣고 있는 전공 과목이 무엇인가요?
저는 현재 권재훈 교수님의 이제 캐릭터 디자인 기초랑 송현주 교수님의 미디어 스토리텔링 기초 듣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퀴즈. 권재영 교수님의 수업 방식 중 좋았던 점 세 가지를 5초 안에 말해보시오!
첫 번째, 너무 재밌다. 두 번째, 내용이 너무 재밌다. 세 번째, 교수님 사랑합니다.
교수님 사랑합니다는 좋았던 점이 아니죠.
제 마음입니다.
성주 씨와 같은 수업을 듣고 있는 제가 제 방식대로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질문은 공통 질문입니다. 자신이 이 사람보다 편집을 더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황석 교수님입니다. 두 번째는 헤르츠 홍보국장 성윤서 씨입니다. 세 번째는 하지원 님입니다. 네 번째는 김진아 님입니다. 네 분 중에 한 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배우 아니에요? 하지원님이랑 김지원님 배우 아니에요?
김진아?
김진아? 김진아님이요?
예.
김진아님 가수 아니야?
혹시 김진아 님을 모르시나요?
김진아님이요? 너무 대단한 사람이죠. <laughs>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윤서 하자고? 왜 나한테 떠는 게 공통 질문이라니까.
둘이 같은 대답을 해야 되나요?
통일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둘이 통일된 의견으로 2번 성윤서 하겠습니다.
학생회장님은 학생회 국장, 그리고 학생회 내에서의 결속을 중요치 않게 생각하시는군요.
아니요. 중요치 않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요. 제가 이왕석 교수님보다는 편집을 못할 것 같고 그래도 아직 제 홍보국장을 배우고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그다음에 3번, 4번은 어떤 분이셨는지 모르겠어가지고.
3번, 4번이 어떤 분이신지 모르신다는 말씀이십니까?
배우?
약 50만 명의 구독자를 거느린 편집 유튜버 비디오 클래스 하지원님을 모르시나요?
전 알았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합니다. 그러나 그 실수가 그 사람을 대변하지는 않습니다. 헬더 퀴즈쇼 여기까지입니다.